골을 만들어내면서 대한민국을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구해냅니다. 아, 설영우의 조규성의 마무리.
설영우의 헤딩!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은 8강으로 올라갑니다.
그렇습니다.
아.
너무 맛있어요. 추천, 추천.
아직 양념은 안 먹어봤는데.
사리는 거야?
나는 이상하게 못 먹어가지고.
오래 오래 살아남기 위해.
아니, 나 이제 술 못 먹는 것 같아요. 너무 안 먹어가지고.
아니야. 그날 많이 먹어서 야 너네 우리 집에 와서도 두 병 이상 먹었대.
그날 잘 먹었어.
많이 먹었는데, 근데 옛날보다 숙취가 심해진 게 원래 숙취 거의 없잖아요.
너네 이제 나이 든 거야.
근데 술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치? 그러니까 안 먹어서 그런 거 같다고 지금 말하는 거야.
응. 그래, 먹으면 늘어.
먹으면 는데.
이런 사람 제일 무서워.
맛있어.
술 먹어야겠는데?
진짜. 아, 난 바로 먹고 싶어 먹어요.
새로?
새로 먹을까? 저희 새로 하나 주세요. 아니면 첫잔 소맥? 소맥 싫어?
고민된다. 배부르지 않을까?
그래, 그럼 소주로 먹어. 여기 가까운 데면은 내 친구도 데리고 오고 싶다. 내 친구 중에 이제 나물 킬러가 있거든.
그러니까. 그쵸?
진짜 다 좋아하래야.
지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도 친구 오면은 맨날 데리고 옵니다.
진짜.
호불호가 없으니까.
맛있다. 나물이 너무 맛있다.
그쵸? 감사합니다.
근데 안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어, 맛있다.
그러니까. 부메랑으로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근데 나 요즘 부메랑 자꾸 이렇게 찍혀요. 가는 데가 안 찍히고 자꾸 이렇게 찍혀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렇게 찍혀. 하지만 이렇게 합시다.
2년 차에.
어디가? 어디가?
초장? 이런 거 해줘야 돼.
소리는 아예 안 써?
써요.
소리도 써?
근데 만약에 뭐 같은 거 진지한데 하면 자르고 아니면 빨리 감기로 넘기고 그냥 소리소리 다 써요. 언니 진짜 내 초창기밖에 안 봤구나.
응.
약간 바뀌었어 편집 스타일이. 한번 봐봐 나중에.
아, 뭐라도 좀 봐야겠다. 내일 어디에 가서 놀아 너?
왕십리.
내일도 멀리 가네요.
이거 세 개
이거 세 개인가요?
뭐야 어딨어 바코드.
옆에 있는데 못 찍는다.
이거 아니야? 아, 야 누가 나 몰카 아냐? 야 원래 이런 거 찍을 때는 그런 거야. 집중해야 되거든. 아 이거 못 쓰겠다 야. <laughs> 얼굴이 망했다.
뭐요? <laughs> 디렉터님, 아트 디렉터님. 네. 아이고 이거 안 된다. 한쪽만 쭈룩 좀 넣을까 봐요. 계시네. 바빠 바빠.
이건 유튜브에 들어갈 거야.
바빠요 바빠.
그녀의 손이.
됐어.
오케이.
언니 짠. 아, 언제 와?
나는 모든 소금이랑 이강이 잘하지.
언니 거 내가 훔쳤어. 이번에는 가까이 가보자. 하나, 둘, 셋.
됐어?
좋았어.
오케이.
원할머니 보쌈 저거 맛있는데 떡보쌈. <laughs> 저거 맛있어.
떡에 싸먹는 거야?
떡 그 약간 뭐랄까 약간 얇은 되게 쫄깃한 떡에 싸먹는데 맛있어.
한마디 써볼까?
뭐라고?
우리 집 온 거 환영한다.
좋아.
딸기를 한 개 더 살 거 그랬다.
아니야. 너 없으면 딴 거 먹자.
나 여기 맛있는 탄소 넣어 맞아.
아유.
막 이런 거 좋아해, 축구?
좋아하지.
스포츠 엄청 좋아해.
근데 저거 좋아해. 아스날 팬이고.
아, 오늘 완전 축구 팬이구나.
맞아. 그래서 EPL 얘기하면 걔랑 나랑 싸울 수밖에 없지.
아,
언니 누구 좋아하는데?
난 옛날에 맨유 좋아했으니까 맨유 얘기하면 맨날 맨날
아스날 찐팬인데 내가 십몇 년 만나면서도 아스날 선수를 몰라.
R.E.M 벵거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?
나 그것도 몰라. RM 뱅거 뭐야?
감독.
아, 감독.
나는 이제 축구 좋아하는 남자친구 안 만나잖아. 지겨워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
근데
너무 맛있어.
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야구, 축구 진짜 다 스포츠 같은 거 좋아했으면 지금도 더 막 이런 거 열광해서 오늘도 만약에 이런 게 있었으면 약속을 남자친구랑 잡았을 것 같거든?
진짜 사랑꾼이야, 사랑꾼.
근데 남자친구가 하나도 관심이 없어.
아니 근데 나는 보는 것도 보는 건데 그러니까 막 새벽까지 막 미쳐서 그런 나는 그런 관심 없는데.
EPL도 관심이 없어? 새벽까지 안 봐. 그냥 좋아하는 거.
아, 그러니까 그런 거 괜찮아.
아니야, 이게 이 회사 일이 힘드니까 이제 직장
그건 괜찮아.
아, 그런 거야?
다녀야 되니까 열정이 없는 거야. 야, 고3 때까지도 봤어.
대학교 땐 봤어.
그리고 좋네요. 지난번 그랬어.
아우, 씨, 어디다가 때리냐, 야. 그 사람 인스타그램에 나오는데, 아니, 인스타그램으로 너 이거, 아니, 너 이거 다 먹었어?
언니 요즘 유튜브 재미없다며. 전이 안 먹은 거 들켰잖아.
아니네, 좀 남아있네.
어, 안 먹었네.
아니, 이게 왜냐면 조금 많이 있었어.
짠.
응. 아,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잘 커요.
그래, 양이 좀 많아.
이거 맛있다. 이거 먹어봐요.
예. 이게 맛없으면 죄 아니야?
아니 이건 진짜 맛있다. 빵 별로 안 좋아하는 애도.
나 빵 안 좋아하는 거 너무 부럽다.
맛있어.
<laughs> 감흥 없음. 난 그래도 열린 마음으로.
그러니까
맛있다, 그치?
사실 좀 일반적인 맛이지 않아?
난 너무 좋지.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맛있는 거 맛있는 거지.
아, 알았어, 그만할게, 그만할게.
난 빵은 다 좋아해.
맛있어. 우리 집 처음 온 손님한테 <laughs> 좋다고 해봐.
아, 그지? 아, 그러네.
나 티들이랑 못 놀겠어.
아, 그러네. 너가 준비했는데 내가 그걸 폄하했다. <laughs>
자유부인 됐는데 남편보다 더한 티가 여기 둘 있네.
아, 죄송합니다. 에? 뭐야? 아,
옵사이드. 이것도 과대 포장이네.
어우, 감자 과자는 다 과대포장이지.
맛있어?
맛있지 않아?
너무 약간 기름진 맛인디?
맛있지 않아? 그래서?
그러니까 맛있는 게 내가 상상하던 맛이랑 좀 달라.
난 죽여볼까 그냥.
아, 그래?
나는 뭐 이런 거 다 좋아하는데.
눈을 감자에 조금 더 찐 버전.
아! 정확하다.
같은 그거야.
먹다 남은 과일.
아, 이게 찐이야. 진짜.
이게 정말 맛있었는데.
너무 맛있다. 잘 시켰다.
메론 신의 한 수였어요. 누가 말 안 했으면 이거 안 시켰을 것 같아.
너무 달아. 너무 달고 맛있다.
그냥 올리. 그러니까 하프라인 위로 올라가잖아, 얘들아.
그때 골을 넣지만 패배를 맛봤던 손흥민 선수가.
뭐. 한 입만 주실 분. 제로 절대 아니.
아니, 빠삐코인데?
제로가 절대 제로일 수가 없는 단맛. 말도 안 돼.
해야 돼.
거기까지 아닐까? 어, 친구가
다가 드시면 돼요. 간장 소스 위주로 넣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네, 다 익으면 앞에 있는 계란 풀어서 야채랑 고기 찍어 드시면 되고요.
그래서 진짜 애들이 결혼하려면 10년은 있어야 돼. 맞아. 일찍 결혼하는 거 아니야?
근데 거기 좁으면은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어떡하나?
아니 근데 나는 스키야키를 완전 물로 생각했는데 양이 되게 많더라고. 그니까. 약간 샤브샤브 먹어야 완전 탕일 거야. 근데 사람들이 스키야키 훨씬 많이 먹는 것 같아.